여보세요?
중간 맛으로 다섯 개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보셨죠? 하나가 아니잖아요. 다섯 개래잖아요. 응. 이 송스버거라는 이름을 누가 줘주는 줄 아세요? 연예인들이 어떤 말을 하는지 잘 보세요.
저거 세호 형이랑 창희 형 친구가 하는 거야. 송스? 어. 그 송돌씨 가게가.
양배추 시절 때 저랑 행사를 많이 했었죠. 다나카랑은 어제도 카톡 했어요, 저랑.
아 근데 제가 제보를 받고 온 거예요. 어떤 제보요? 전에 올렸던 영상을 예. 계속 올린다고 반복해서 잘라서 계속 똑같은 영상을 올린다는 채널에.
예.
도대체 그렇게 연예인분들이 이렇게 찾아오는 이유가 뭡니까?
예. 사람 인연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저는 제가 피디님 장담을 하는데요. 제가 살아온 삶이 드라마나 영화로 아마 제작이 될 겁니다.
네.
경기도 평택 국제중앙시장에서 송스버거라는 햄버거 가게를 하고 있는 송두학이라고 합니다.
저건 뭐죠, 근데?
아, 이건 아이언맨이랑 헐크인데요.
예.
저희 집에서 저를 또 지켜주는 또 이렇게 수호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사장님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만들어 놓은 건 아니고 제가 산 거죠. 아니, 아침 일찍 오셨네요.
예, 열 시부터여가지고 까먹으셨죠?
아, 아니 저도 뭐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또 아침에 기분 좋게.
아, 이게 감성이 있네요, 그래도.
아, 그럼요. 이게 레트로 감성이라고 해서.
오늘 특별히 저를 위해서 이렇게 태워주시는 거예요?
예, 오늘 저기 우리 피디님은 왠지 느낌이 약간 오토바이 이런 걸 좋아할 것 같으셔갖고 직접 태워드리는 거예요.
예. 아, 그래요?
예.
보통 다른 분들은 벤츠 타고 가신 것 같던데?
예?
다른 분들은 벤츠를 타고 가신 것 같은데?
맞습니다. 제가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뭐 기분 전환할 때마다 좀 이렇게 타는데, 예, 오늘은 좀 빨리 가고 싶어가지고 예, 이렇게 오토바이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네네. 좀 재미있게 사시는 것 같아요.
어차피 태어났잖아요. 그런데 저기 우울하게 살면 기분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예, 이왕 저기 살 거 좀 재밌게.
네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예. 이왕 살 거 재밌게 좀 살고 있어요.
아, 아, 다 왔네, 이제?
아, 예, 좀 멀었죠. 지금 한 몇 분 정도 걸렸죠?
지금 일 분도 안 걸린, 일 분 정도 걸렸나?
아, 일 분 정도 걸렸어요? 솔직히 저는 이동수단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어, 집이랑 가게가 좀 가깝다 보니까 하이바는 이제 <laughs> 벗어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네네. 아, 이쪽 길은 어떤 길이에요?
예, 아, 저희 가게 이제 오는 길이고요. 여기는 이제 저희가 어, 전통시장, 네, 철길입니다.
네. 아, 여기 철길이구나.
이 철길. 약간 좀 메트로 감성이거든요.
어.
예, 그래서 뭐 여기서 앞으로 플리마켓 같은 것도 좀 하고, 예, 좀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왜냐면 어, 시장이 좀 많이 다들 요즘 전통시장 힘들잖아요.
네네.
예, 그런 걸 좀 젊은 분들이 좀 오셔서 분위기를 좀 만들어주고 활성화를 시키는, 예, 그런.
아, 예전에도 그러면 그런 플리마켓 같은 거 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굳이 미국을 갈 필요가 없어요.
아,
왜, 왜 갈 필요가 없냐면 이 앞에서 한번 여기 정면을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저 앞으로 가셔갖고요.
네.
저 앞으로 한번 가보시겠어요? 미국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굳이 비행기를 타고 가지 않아도 저희 이 시장에 오시게 되면 미국에 온 느낌이 납니다. 제 파트너인데, 아, 예, 잘 지냈어?
아, 파트너세요?
오빠도 오늘 출근했어.
어떤 공간이에요, 그러면요?
여기는 이제 무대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무대를 좀 만들어서 어, 여기도 뭐 버스킹이라든지 그 젊은 그 사람들이 와서 무대에 오르고 싶은데 무대가 많이 없잖아요.
아, 무대. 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런 무대를 좀 만들어 놔서 그 사람들한테는 꿈과 열정을 드리고, 저희 전통시장에서는 사람들한테 볼거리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시랑 여기 상인 회장님이랑 같이 의논을 해갖고
아. 네. 아. 이건 언제 만든 거예요, 그러면요?
어, 한 세 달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망치가 있죠. 망치. 저기 보이시는가요?
망치요?
예.
아, 예, 보이네요. 예.
이 망치 혹시 그림 잡히나요?
예.
제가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잡으면 잡히나요? 모양이 나나요? 요런 좀 감성도 느낄 수 있게끔. 또 이렇게 보시면 어, 손님들이 왔을 때 어, 장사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기를 왜 와야 되는지, 맛있어서 와야 되는지 스토리를 만들어 드리는 거죠.
아.
보시면 저희 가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 뭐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좀 마련을 해놨어요. 보시면 약간 이런 느낌이죠? 보이시나요? 느끼시나요? 나오나요? 나오나요? 이렇게 찍게 되면 감성이 어떤 감성이 나오냐면,
아니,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전부 다 나오셨네요?
노력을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아. 방송국에서 많이 오셔갖고 약간 요런 감성이거든요.
아.
요거나 아니면 뭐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의 이제 사진들이나 뭐 이런 것들을 찍을 수 있게 이런 공간들을 좀 마련해 드린 겁니다.
네네. 네. 아.
또 어, 여기를 좀 다른 사람들이 왔을 때 좀 지저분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취해서 이렇게 청소를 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있거든요.
아.
이제 어, 현재, 현재에서 미래로 가는 이 통로 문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이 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한번 가게 되면 또 저희 가게가 나오기 때문에 저기 보시면 또 방패가 또 있죠.
알겠습니다. 아. 그 뭐,
아이고, 안녕 애기야. 그래, 지금 촬영 중이야. 잘 지냈어? <laughs> 이 송쓰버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장사를 하고 어떻게 운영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어우, 느낌 있네요.
아, 느낌 있나요? 이제 조금
여기 수많은 연예인들이 왔다 갔네요.
예, 지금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야 되는데 업그레이드를 못했어요. 지금 아마 저희 가게 오신 연예인분들 한 백 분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오신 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조진웅 씨 오셨다 가셨고요. 피지컬 백에 나왔던 이런 분도, 이분 누구신지 아십니까 혹시? 요즘 떠오르시는 분이 다나카 씨라고.
다, 아, 다나카 씨예요?
예, 예, 예. 어, 저는 어떤 스타일이냐면 도전하는 걸 중요시 생각을 해요. 가만히 있을 바에는 뭐라도 해보면 어, 그게 연관이 되고 그게 좋은 걸로 올 수도 있고, 어, 햄버거도 만들고 그리고 이제 햄버거를 만들게 되면 돈적인 수익이 나잖아요. 그럼 그 수익은 이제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했습니다.
아. 그 부동산도 꽤 많이 보유하고 계세요?
지금 제가 부동산은 지금 열두 개를 지금 뭐 큰 건물들 아니지만, 아니지만 이제 소형 건물들 열두 채를 지금 보유를 하고 있고요. 내일도 어, 계약을 하나 합니다. 건물을 사는 이유는 계속 장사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노후 자금이라든지 돈을 못 벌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온다고 하면 재테크를 하는 거죠. 돈이 없었던 시절부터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좀 하는 편이에요. 여기는 이제 평일에는 오픈하지 않고 주말에만 오픈을 하는 가게고요.
네.
햄버거는 보통 이제 싸가시는 손님들이 많거든요. 여기에서 드시라고 자리를 좀 마련해 놓은 거예요.
아.
어, 그러면 도대체 햄버거는 어디서 만드는 거죠? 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맞아요.
정말 excellent 같은 질문이시거든요. 그 가게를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빨리 가보겠습니다.
아, 또 다른 가게로 이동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여기 보시면 이것도 이제 제 건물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여기도 월세를 드렸는데 이 펜타라는 이 건물도 제 건물입니다. 여기 지금 문 열린 두 개 있잖아요. 이것도 제 건물이거든요. 이것도 이제 지금 제가 쓰는, 제가 협동조합으로 해서 받은 건물이라 이제 저희가 조합에서 쓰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블랙 건물 있죠? 이것도 제 건물이에요. 송탄 청년 떡볶이 있죠? 이것도 이제 제 건물이에요.
와, 도대체 건물이 그냥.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아, 형님 안녕하세요. 여기 보시면 이 하얀 색깔 여기 건물 제 건물이거든요.
예.
일 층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아메리칸 스타일로 해서 월세를 지금 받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조금 조그만 소형 건물들을 사고 있고요. 내일 계약할 건물도 이 근처에 있어요.
네.
부동산이라는 게 참 재밌는 게 어, 이게 소문이 나면 안 되고, 그리고 약간의 그 미스로 해서 못 살 수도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딱딱 처리를 해야 됩니다.
방송 나가면 다 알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내일이잖아요. 내일 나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예. 아, 내일 나가진 않죠. 좀 시간 걸리죠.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오픈을 하는 거고요.
예.
그리고 여기 말고도 지금 저쪽에도 있고 한 다른 쪽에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더 있는데, 예, 거기까지 가려면 피디님도 힘드시고 저도 힘들고, 그리고 제가 또 오늘 스케줄이 하나 오후에 또 있어요. 아까 피디님 궁금하시는 저희 주방입니다.
직원은 총 몇 분이신 거예요?
어, 지금은 저랑 제 와이프랑 제 딸이랑 셋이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충분히 이게 가능한가요, 근데?
저희는 삼박자입니다. 삼박자다 보니까 노전부터 장사를 그렇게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 명이서 충분히 가능하고요.
몇 살 때부터 사업에 뛰어드신 거예요?
저는 열아홉 살 때부터 이제 장사를 시작을 했어요.
아, 대학을 안 가시고요?
예, 대학을 가고 싶었는데, 어, 와이프가 이제 지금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제 아이를 가졌어요.
네. 네. 아.
예, 그래서 아, 어서 오세요. 네, 여기 키오스크로 주문하시면 되거든요. 제가 송씨입니다. 여긴 송탄이고요.
네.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송탄 햄버거는 굉장히 유명해요. 그 이유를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희 이 지역에 버거킹, 그리고 롯데리아, 케이비씨, 케이비, 케이에프씨, 그리고 서브웨이 이런 게 다 생겼다가 다 없어졌어요.
아, 그래요? 네. 케이에프, 케이에프씨.
그만큼 여기 이 평택은 햄버거, 길버거, 이 길버거에 사람들이 익숙합니다. 보통 여기 송탄에 오시게 되면 어 맥도날드 가야지, 롯데리아 가야지 이런 게 아니고 어 길버거 먹어야지 이미지가 굳어져 있기 때문에 프랜차이즈가 들어와서 지금 살아남은 거 한 개, 한 개는 맥도날드 하나밖에 없어요.
아.
나머지는 다 없어졌습니다. 저희 가게에 있으면 저는 한 달에 한 번꼴로 이제 연예인분들이 오시니까 굳이 티비를 보지 않아도 예, 연예인분들이 오셔서 드시고 가시고, 어우 조진웅 씨도 뵀는데 최근에 삼 일 전에 오셨었는데 사람 정말 젠틀하시고 어, 동네 형님 같으셨어요.
어.
그리고 제가 그 책을 드렸더니 저기 조진웅 배우님께서 이제 아, 이 책을 이렇게 주시면 어떡해요.
예.
예, 아니, 사인 한번 해주셔야죠. 제가 사인을 또 조진웅 씨한테 싹 해갖고 해드렸더니 아유 일반인한테 내가 사인을 받아본 건 처음이네 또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그럼 도대체 그렇게 연예인분들이 이렇게 찾아오는 이유가 뭡니까?
예. 예.
단지 햄버거만 먹으러 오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비연예인이라고도 하지만 저도 제가 에스비에스, 엠비씨, 케이비에스, 케이블 뭐 이런 것까지 하면 그래도 저도 방송에 한 백오십 번 정도는 나오지 않았나.
네.
저도 연예인은 아니지만 방송을 일 년에 한 열다섯 번은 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제가 얼마 전에 섭외를 방송사에서 한 세 개를 또 받았어요.
네. 네.
하나는 무슨 오은영의 솔로지옥, 그리고 하나는 고딩아빠.
어.
고딩아빠에서는 작가님께서 이제 무조건 나와야 된다. 일찍 결혼해도 잘 살 수 있다는 걸 대중한테 좀 보여줘라 라고 해서 했었었는데, 저는 방송을 좋아하는데 제 와이프는 자기의 삶이 좀 비춰지는 게 많이 싫다고 하셔서 해서 촬영을 하지 못했죠.
아. 네. 네. 예.
제가 열일곱 살에 결혼을 해서요. 같은 친구랑 결혼을 해서 학생이 애를 낳았다는 그게 굉장히 심하자. 그러다 보니까 저희 와이프가 이제 칠 개월 동안 배를 복대를 이제 싸고 학교를 몰래 다녔어요. 그리고 더 이상은 이제 숨길 수가 없어서 부모님한테 이제 얘기를 했고, 제가 형이 있습니다.
네.
저희 친형조차도 일 년 동안 몰랐어요. 제가 애 아빠랑.
아.
가족들까지도 숨기고 부모님이랑 같이 와이프를 이제 딴 쪽으로 이제 보내고 거기서 아기를 낳고, 저는 이제 기차를 타고 이제 출퇴근을 하면서 와이프랑 그때 당시에 좀 사랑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제가 피디님 장담을 하는데요.
음. 네. 네네.
어, 제가 살아온 삶이 드라마나 영화로 아마 제작이 될 겁니다.
네. 네.
아니, 확신해요. 그녀를 믿지 마세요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그거를 만드신 분이 배영준 감독이라고 있었는데, 그분이 저한테 열아홉 살 때 저를 찾아오셔서 제 삶을 영화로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서 데뷔작으로 만든다고 하다 그게 이제 약간 잘 안 됐어요.
네네.
그러면서 그 나온 영화가 그 그녀를 믿지 마세요라는 영화인데, 그게 만약에 제 영화로 나왔으면 강동원 선생님께서 이제 제 역할을 했던 거죠.
네.
근데 그때 그 감독이 저를 찾아오셔서 제 스토리를 영화로 만들고 싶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됐어요.
네.
그 두 번째를 말씀을 드리자면 며칠 한 한 달 전에도 어떤 작가님이 찾아왔어요.
네.
제 삶을 얘기를 좀 들어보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갖고 한 저랑 한 세 시간 정도 제가 얘기를 하고 가셨는데 술꾼 도시여자들이라는 그 드라마 아세요?
네네.
그거 쓰신 작가님이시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관심들을 갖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장사, 뭐 청년 사업가 뭐 이런 그거다 보니까 언젠간 나오지 않을까.
네.
저는 나올 것 같아요. 피디님, 제가 그 방송 출연한 영상으로 찌면 지금 한 육십 시간 정도 있을 거예요.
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왜 이렇게 방송이 많이 나왔지?
피디님이랑 똑같은 생각입니다.
예.
피디님이 가시고 나서 또 영상이 올라가잖아요.
네.
그럼 다른 분들이 또 연락이 오고 다른 분들이 연락이 오고 그 매스컴들이 굉장히 굉장히 커지면서 그게 누적이 되잖아요. 그럼 이제 어떤 작가님들은 아, 글이 안 써지고 지어내는 것도 힘들고, 어?
네.
영상을 보다가 어, 이 사람 뭐지? 어? 연락을 해볼까? 하다가 스토리가 만들어지고 영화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세상이 정말 재밌는 게 뭔 줄 아세요? 저희 이 송쓰버거라는 이름을 누가 줘주는 줄 아세요? 잘 들으셔야 돼요. 저는 연예인들을 잘 몰라요. 연예인들이 어떤 말을 하는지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네.
저거 세호 형이랑 창희 형 친구가 하는 거야. 성수? 어.
그 송돌 씨 가게가
예. 형이 이름 지어준 거라며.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저랑 아주 친한 친구예요.
아.
조세호랑 저랑은 꽤 오래된 친구인데 그 친구가 옛날 저기 양배추 시절 때 힘들 때 그때 이제 저랑 행사를 많이 했었죠.
찍으신 거예요? 네.
제 와이프랑 저랑 십 주년 때 조세호가 그 개그맨 친구 두 명 데리고 와서 어 이벤트를 해줬었어요. 사회를 봤었어요. 술집을 하나 빌려서 제 지인들, 제 와이프 지인들을 불러다가 저희 십 주년 때 파티를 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그 사회를 조세호가 봤습니다. 조세호 씨도 동갑이고 또 문세윤 씨라고 또 문세윤 씨도 제 아이 돌잔치 때도 왔었고 저랑 또 오래된 친구죠. 다나카는 또 제가 좋아하는 동생이에요. 다나카랑은 어제도 카톡 했어요, 저랑. 그리고 아이오씨 위원 유승민 씨라고 또 그 친구랑 저랑 처음에 친구가 돼서 그 친구가 이제 조세호 씨를 소개시켜 준 거예요.
네.
사람 인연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세상이 그렇게 재밌다니까요. 다나카라는 친구는 육 개월 전만 해도 저희 가게에 자주 왔습니다. 뭐 한 달에 한두 번씩은 계속 왔습니다. 그런데